이상적인 직장인입니다. 체코의 국민간식, 국민과자, 콜로나다. 콜로나다라는 와플 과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보면 체크 스파라고 되어 있는데 웬 온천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콜로나다라는 지역이 있는 것 같고 거기 온천 유명한 것 같아요. 체코의 북서부 쪽에 이렇게 온천수가 유명한 것 같은데 그 온천수의 샘물이 맛이 많이 나서 그 맛을 중화해주기 위해서 와플을 만들어서 먹었다는데 좀 이해는 안 가지만 그런 설명을 찾아보았습니다. 1856년이면 꽤 전통 깊은 과자이긴 하네요. 스파 와플 이라고 적혀있어요. 비건은 아닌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 와플이 꼭 약간 쌀과자 맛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어쨌든 비건 과자는 아닌 걸로. 제일 유명한 스타일은 이 넓적한 모양의 얇게 들어있는 건데요. 이 과자는 은박지 이런 데 쌓여져 있습니다. 이거를 풀면 이렇게 넓적한 과자가 나오고요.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좀 먹었는데 한 장, 두 장, 세 장, 한 다섯, 여섯 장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정확하게 얼마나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고 자르면 이 사이에 우리나라에도 약간 이 비슷한 과자 있잖아요. 이 사이에 크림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크림이랑 견과류 같은 거? 여기 보면 헤이즐넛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비슷한 라인이 이런 라인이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정말 달고 웨하스가 굉장히 달달한 어떤 크림 같은 게 들어있어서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국 사람들 입맛에는 보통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스타일을 사는 것을 비추를 합니다. 그나마 이게 먹을만 하고요. 이것도 좀 달긴 해요. 나온 것 중에서 제가 알고 산 건 아닌데 제일 맛있었던 건 바로 이겁니다. 여기 보시면 초콜릿 모양이 있어요. 이게 웨하스인데 이 사이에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이건 노르케 초콜라드라고 해서 다크 초콜릿 이 안에 이렇게 길게 들어있고 다 그렇게 달지 않고 다크 초콜릿이다 보니까 초콜릿이니까 또 크림 같은 초코 크림 같은 게 들어있는 것보다 훨씬 맛있고 그래서 이게 맛있을 거란 예상을 안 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음에 가면 과자를 살 거면 이걸 사라 라는 게 추천이고 사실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냥
다른 라인의 콜로나다 과자보다는
맛있다는 거니까 체코를 가실 일이 있으면 초콜릿 모양이 들어있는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.
이 라인 과자를
이 넓적한 대표 국민 과자 이 맛은 어떤가요?
안 달게 생겼는데 먹으면 막상 달아서 <laughs> 의외의 맛이 있고요.
이렇게 많이 먹히지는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
Tea랑 같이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
이 초콜릿 들어가 있는 메아스 같은 과자는 어떤가요?
이거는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. 초콜릿이 진하고 보기보다 맛있는데 하얀 것보단 맛있어요. 사신다고 하면 추천. 이거 무슨 우리나라에 파는 작은 거 스위스 제품인가?
뭐?
그거랑 맛 좀 비슷해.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웨하스인데 되게 예쁘게 포장되어 있고 편의점에 파는 거 있어.
조그만하게 생긴 거? 근데 그건 초콜릿 안 들어있지 않아? 크림 아니야?
여러 가지 맛이야. 근데 그거랑 좀 비슷한 맛.
그렇구나.
사신다면 얘를 추천합니다.
얘입니다. 초콜릿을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나라 뻥과자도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이렇게 잘라서 먹다 보면 이 과자 부스러기가 많이 떨어지고 먹다 보면 막 지저분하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출장 갔다가 오시는 분들 하실 수 있는데 출장 갔다 와서 사무실에서 나눠 먹기 좋은 과자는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이렇게 흘리고 지저분해집니다. 유명하니까 한번 사오실 만도 하겠지만 글쎄요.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그 초콜릿 들어가 있는 걸 추천합니다. 체코 과자의 맛을 본다는 측면에서는 한번 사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체코의 국민 과자라고 하긴 합니다.